안녕하세요. 곰대리입니다. 오늘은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 얘기를 좀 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영업해가지고 가장 처음에 얘기를 했던 것도 한 번 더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처럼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물건을 팔 때 아니면 서비스를 팔 때 계약을 할 때도 그렇고 한 번 만나가지고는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b2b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고 이제 세일을 하는 게 그렇게 쉽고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쉽게 쉽게 안 사줍니다, 서울이. 당신을 믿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번, 세 번, 네 번, 3개월, 6개월, 1년, 길면 3년, 5년 만나면서 업무에 대한 신뢰나 사람에 대한 신뢰가 검증이 돼야 됩니다. 그 사람이 날 받아들일 만큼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일을 풀어가는 느낌, 아니면 업무를 대하는 자세, 그리고 연락을 했을 때의 태도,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결국에는 내가 그를 믿을 수 있는가, 같이 업무를 할 수 있는가, 내가 연락조차도 잘 안 되는데 이 사람하고 일을 하는 거는 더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게 신뢰가 이제 뒷바탕이 돼야 되고, 이게 저는 항상 면접 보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사를 할 때도 팀장 면접, 임원 면접을 하지만 고객사에 갔을 때도 인간 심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최근에 업무를 했던 거, 삶을 대하는 자세, 업무를 하는 자세, 업무를 했을 때 혹시나 실수나 에러가 생겼을 때 리커버리하는 태도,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손님들한테 이제 마음으로 생각을 하는 게 저를 재구매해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찾아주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고객을 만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제가 생각을 했을 땐 첫 번째는 이제 도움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나도 손님을 돕고 손님도 날 도우면 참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세일을 하다 보면은 이걸 좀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내가 이제 먹고 살고 내가 수수료 받아야 되고 내가 마진을 남겨야 되니까 내가 물건을 팔아야 된다고만 자꾸 생각을 해요. 물건 팔면 뭐가 좋죠? 회사가 좋고 내가 좋습니다. 왜냐면 수수료나 마진이 떨어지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손님 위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손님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물건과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이익하고 상관이 없더라도, 내 이권하고 상관이 없어도 손님이 잘 되게끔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손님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카드사에 좀 이제 물어보고 싶고 VIP 타겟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좀 아는 분이 있으시냐, 아니면은 은행 쪽에다가 지금 저리로 좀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창구 가가지고 하니까 좀 어려운데 혹시 본사 담당자 아는 분이 계시냐, 와, 그런 것들 굉장히 많죠. 일을 하다 보면은 요긴하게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하다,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다, 벤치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딴 데 가가지고 되게 얘기하기가 어렵거나 정보를 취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좀 불편하지 않는 선에서 제가 이제 양쪽 좀 이제 주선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실제로는 제 이익에 도움이 없더라도 제가 아는 선에서 주선을 좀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저한테 뭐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손님이 필요한데 이 사람도 저 사람을 알면 좀 괜찮겠는걸? 그러면 예를 들면 은행은 뭐 저리라고 해도 대출을 해주면은 뭔가 이제 그 뭐 이자가 남을 거고, 손님 입장에서는 이자를 좀 싸게 해가지고 대출 받아서 업무를 치고 나가면 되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 이익하고 상관없이 좀 도우려고 좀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이런 연락도 오는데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파이가 커지면서 그게 제 일로도 연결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꼭 이제 내 거다 아니다, 이거는 뭐 제 업무 소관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이런 가능성마저도 다 잘라버립니다. 내 마음이 그렇게 넓지 않고 내가 그렇게 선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의식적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대방이 필요한 걸 좀 찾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업무가 좀 빨리 편하게 이제 이루어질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편안함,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서 편안함은 사람의 편안함도 있고 대화의 편안함도 있는데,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다닐지도 모르고 뭐 이 사람이 뒤에서 어떻게 뭐 뒷공작을 하고 다닐지 몰라요. 그러면은 불안해서 이야기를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저도 이제 세일 파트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말이 생각보다 어눌하고 좀 천천히 나갑니다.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제 주변의 다른 세일즈들을 보더라도 세일즈가 말이 많은 스타일이 있고 말이 없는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말이 많은 스타일이 생각보다 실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 손님하고 그렇게 깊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말이 적은 세일즈, 오히려 그 손님하고 대화량도 좀 더 많고 오히려 진중하게 일이 좀 더 치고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연말에 실적 나는 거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 특히나 요새는 SNS가 너무나 발달해 있습니다. 뭐 카카오톡, 뭐 단카방, 인스타, 뭐 네이트, 뭐 엄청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말뿐만 아니라 내 등 뒤에서 카카오톡에다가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 모르는 거야. 근데 이런 거죠. 그 내가 비밀리에 내가 이런 이제 고충이 있고 이런 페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고 다녀. 두번 안 봅니다. 그러니까 병원 같은 거예요. 병원에서 내가 검진을 받고 뭐 내 신체의 비밀이라든가 내 병력이라든가 이런 거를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동네방네 다 떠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안 좋은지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 그럼 그 병원 두 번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당연한 얘기죠. 세일즈도 똑같습니다. 고객사를 미팅하고 고객사에서 중요한 정보를 듣고 이렇게 해서 뭐 우리는 뭐 연말에 어떤 걸 계획을 하고 있고 내년도에 어떤 걸 하고 있다. 나한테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떠들고 다닌다.
그러면 두번 안 보고 그런 세일즈가 옆에 있으면은 저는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것도 많이 줄입니다. 왜냐면은 내가 이제 얘기를 하고 내가 생각한 거를 이 사람이 딴 데 가서 어떻게 떠들고 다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대화가 별로 없어요. 같이 있으면 좀 편안하고 대화가 진중한 사람, 잠수함처럼 조용하게 지내면서 말이 바깥으로 새지 않는 사람, 농담한다고 아니면은 뭐 흔히 뭐 이렇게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이러면서 이렇게 툭툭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흘리면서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하고도 얘기를 좀 잘 안 합니다. 이 사람은 술 먹으면 또 무슨 얘기를 할지 몰라. 그러니까 대화량을 최대한 줄이고 정보를 공급하는 걸 최대한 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편안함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고, 세 번째는 뭐 이제 지난번에 괄목상대 얘기를 했지만 변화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만날 때마다 좀 업그레이드가 되고 새로운 이슈나 새로운 동향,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서 제시할 수 있는 사람, 현황에 대해서 잘 알고 미래를 그릴 줄 아는 사람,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옛날 이야기에 잡혀가지고 지난 얘기만 하는 사람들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별로입니다. 시간은 계속 가고 새로운 아이돌 그룹도 계속 나오고 새로운 영화나 드라마도 계속 나옵니다. 근데 과거에 있던 것만 가끔씩 얘기를 하는 건 괜찮죠. 근데 맨날 입만 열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별로 그냥 쉽게 빨리 도태가 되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세상이 빨리 변하고, 어제도 이제 AI 관련된 컨퍼런스를 갔다 왔는데 뭐 소월은 AI가 어떻고 뭐 GPU를 몇 장을 구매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옛날 얘기를 한다, 뭐 삐삐 세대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게 아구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화량이 점점 줄어들고 그러면은 이제 그다음부터는 좀 이제 만나는 게 좀 불편해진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떤 미래가 다가오고 어떤 식으로 치고 나갈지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업무를 하시면은 손님들이 먼저 아마 전화를 하실 거예요. 손님들이 먼저 전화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흔히 말하는 사기꾼도 많고 말도 많고 이런 이렇게 뭔가 업무 실력은 뒷받침되지 않았지만 맨날 술자리만 찾아다니는 이런 세일즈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진중하게 업무하고 업무의 실력을 보이면서 치고 나가는 세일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규모가 좀 작더라도 손님들이 먼저 찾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정석대로 업무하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